반가 반가. 공기파 박용덕입니다. 이천이십이 년 제삼십삼 회 공인중개사 시험 대비 기출문제 해설 강의입니다. 이십사 회 십 번 문제입니다. 인장등록에 관해서 틀린 것입니다. 인장등록 도장이죠. 도장. 계약서 확인설명서에 찍을 도장을 미리 이 도장을 계약서에 사용하겠습니다 하고 미리 도장을 찍어서 제출하는 것을 인장등록이라고 합니다. 등록이라는 말은 공적인 장부에 기록하는 걸 등록이라고 하죠. 오를 등자 기록할 녹자입니다. 기록을 올리는 것입니다. 자, 일 번 지문인데요. 개업공개사의 인장이 등록관청에 등록되어 있으면 소속공개사 인장은 소속공개사의 업무 개시 후에 등록을 해도 된다 했는데 업무 개시 후 틀렸죠? 업무 개시 전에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일 번이 틀린 지문이 되겠습니다. 업무 개시 전입니다. 인장등록은 개공, 소공만 인장등록을 하고 중개보조원은 인장등록하지 않습니다. 일 번이 틀렸습니다. 업무 개시 전에 해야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 번 지문 등록인장을 변경한 경우에는 칠 일 이내에 변경된 인장을 등록관청에 등록해야 됩니다. 칠 일 이내입니다. 우리 핵심 비교정리 프린터 삼십구 번에 이 번에 있습니다. 핵심 비교정리 프린트는 네이버 카페 박용덕 박사의 부동산 여행에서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. 삼 번 개업공인중개사의 인장등록은 고용신고와 같이 할 수 있다. 이게 기출문제인데 썩 바람직하지는 않습니다. 이게 논리적으로 보면 기출문제는 백 퍼센트 어, 일치 반드시 논리적이지 않는 것도 있습니다. 왜냐하면 보조원에 대한 고용신고와 같이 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보조원은 사실 인장등록을 하지 않죠. 근데 왜 이런 게 기출문제 나왔냐 하면은 소속공개사 중개보조원 고용신고서가 하나의 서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서식에 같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말이 나왔는데 조금 바람직하진 않죠. 사실 보조원은 인장등록하지 않습니다. 즉 소속공개사 고용신고와 같이 할 수 있다는 취지가 되겠습니다. 반드시 고용하기 전에 미리 안 하고 고용신고하면서 해도 된다는 이야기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사 번 법인인 개업공개사가 주된 사무소에 사용할 인장을 등록할 때에는 상업등기규칙에 따라 신고한 법인의 인장입니다. 법인의 대표자 자연인 인장이 아니라 법인의 인장을 등록해야 됩니다.
오 번 법인인 개업공개사의 인장등록은 상업등기 규칙에 따른 인감증명서 제출로 갈음한다. 예, 그렇습니다. 원래 인장등록은 인장등록 신고서에 도장을 찍어서 제출하는 게 원칙인데 법인은 법인 인감도장이어야 하기 때문에 인감증명서 제출로 인장등록에 갈음합니다. 따라서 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 인장등록은 업무 개시 전에 해야 됩니다. 다음 문제 살펴보겠습니다. 십일 번 문제입니다. 자격정지 기준이 삼 개월인 경우입니다. 이 자격정지 개별 기준은 시험에 잘 나오진 않는데요. 어, 개별 기준을 보면은 이중, 이중, 이중검인 확인서, 여기 이중검 요게 육 개월이고요. 이중검인 확인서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. 확인서 개별 기준이 삼 개월짜리가 네 개가 있습니다. 이중소속, 이중계약서, 금지행위는 육 개월이고요. 개별 기준이 인장등록 위반, 확인설명 근거자료 제시하지 않거나 확인설명서에 서명 날인하지 않는 경우, 계약서 서명 날인하지 않는 경우에는 요건 삼 개월이 되겠습니다. 육 개월짜리가 세 개고요. 자, 따라서 삼 개월인 경우는 했는데 이중계약서 작성한 경우 이거는 육 개월이 되겠죠. 그 다음에 근거자료 제시하지 않는 경우에 이 번이 정답이 되겠네요. 근거자료를 제시하지 않는 경우 자격정지인데 개별 기준은 삼 개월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중소속 사 번, 삼 번에 이중소속 이거 육 개월이고요. 그 다음에 이중계약서 육 개월이고요. 그리고 금지행위네요. 오 번 육 개월이 되겠습니다. 개별 기준 이중검인 확인서, 즉 이중소속, 이중계약서, 금지행위는 육 개월, 인장등록 위반, 확인설명 근거자료 제시하지 않거나 확인설명서에 서명 날인하지 않는 경우, 계약서에 서명 날인하지 않는 경우는 삼 개월이 되겠습니다. 따라서 이 번이 정답입니다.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. 십이 번입니다. 옳은 것입니다. 옳은 것. 일 번 거래정보사업자로 지정받기 위해서 신청서를 제출하는 경우 자격증 원본을 제출해야 된다 했는데 원본이 아니고 사본이죠. 예, 우리 프린트 오십오 번에 동그라미 사 번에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거래정보사업자 지정 신청받은 날로부터 십사 일이 아니고 삼십 일 이내에 지정서를 교부해야 됩니다. 지정 요건에 맞으면.
그 다음에 삼 번 전속중개계약을 체결한 개업공개사가 정보망에 임대 중인 중개사물 정보를 공개하는 경우 임차인의 주소, 성명 등 인적사항은 공개하여서는 아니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사 번 지문입니다. 사 번. 거래정보사업자로 지정을 받은 법인이 해산하여 정보, 정보사업자, 정보사업의 계속적인 운영이 불가능한 경우 국토부 장관은 청문을 거치지 않고 거래정보사업자 지정을 취소할 수 있다. 예, 사망 해산의 경우에는 청문을 거치지 않습니다. 청문이라는 게 들을 청, 들을 문, 듣는 게 청문인데 법인이 해산하고 없으면 없어진 거거든요. 개인 죽는 거하고 법인 해산 똑같죠? 해산하고 없으면 들을 청, 들을 문, 들을 수가 없습니다. 사 번이 정답입니다. 오 번 거래정보사업자는 개업공개사로부터 의뢰받은 중개사물의 정보뿐만 아니라 의뢰인의 이익을 위해서 직접 조사한 중개사물 정보도 공개할 수 있다. X네요. 안 됩니다. 만약 이걸 직접 공개하게 되면 이건 직거래 사이트죠. 직거래 사이트가 아니라 정보망이란 개업공인중개사 상호간의 정보를 교환하는 체계입니다. 그 개업공개사를 통해서만 정보가 공개되어야 개업공개사가 중개보수를 받을 수 있겠죠. 그래서 거래정보사업자가 직접 조사한 내용은 공개할 수 없습니다. 따라서 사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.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.